안녕하세요. 저는 김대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나중에 살 수도 있는 세종 아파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께. 여기가 현관, 그리고 여기는 제 방입니다. 현재 제 방보다 좀 커요. 여기는 저 바로 옆에 있는 누나 방. 오, 서랍장도 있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, 거실. 여기는 저쪽 대피 공간이 있는데요. 저기는 완강기를 타는 곳입니다. 완강기. 여기는 저희 안방. 엄청 넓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부엌. 저희 아파트가 지금 9층이에요. 9층. 아파트 밖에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엄청 높아요. 엄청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꽤 높아. 이쪽에 분수도 보이고 저기에 수영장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창문이 다 유리로 돼 있어요. 아니, 거의 다 아파트가 다 유리로 돼 있어요.
야야, 엄마 이거 TV 나온다.
신기하죠?
엄마 이거 뭐라고 했지?
오, 경치도 참 좋아요. 여기 9층이어서. 제 아파트가 42층까지 있어요. 저 그럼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.